12월 24일 목요일 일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장관과 차관께서는 내부 직무 중입니다. 오늘 제공해드릴 자료는 4건입니다. 먼저 국방부는 오늘 국방부 중앙소음대책심의위원회 위원을 위촉했습니다. 두 번째로, 남영신 육군참모총장은 중부전선 드론교육센터를 방문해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장병을 격려합니다. 세 번째로, 방위사업청은 내년도 국방기술 이전 상용화 지원 사업에 올해 대비 9배 확대된 예산을 투입해 국방기술의 상용화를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방과학연구소는 유도탄 개발 전문가인 노진입 수석연구원에게 올해의 ADD 인상을 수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관련 국방부 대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방부는 의료 및 행정지원 인력 2,435명을 투입해 역학조사와 검역 업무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4명이 완치되었고 1명이 추가 확진되었으며 누적 확진자는 491명입니다. 자세한 현황은 문자 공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일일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